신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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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도리. 이번 역은 신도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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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입니다. 이번 역은 구로 디지털 단지 디지털 단지 이번 역은 신림 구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Sillim. Sillim. The doors are on your left. Left.
이번 역은 교대역입니다. 이번 역에서 3호선으로 교대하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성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에서 신설동행 열차로 갈아타
And transfer.
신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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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도리. 이번 역은 신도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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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입니다. 이번 역은 구로 디지털 단지 디지털 단지 이번 역은 신림 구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Sillim. Sillim. The doors are on your left.